잘했네.
맹 계란찜이야.
아, 이거 보니까 진짜 순두부 넣었으면은
오, 맛있겠지. 순두부를 좀 사놔야겠어. 와, 오빠 진짜 맛있겠다. 떡 진짜 맛있어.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
뭔가 촌빵 같아.
느낌이야? 우유는 있지?
우유는 없어.
아, 우유가 없어?
어.
근데 우유 당장 내가 먹을 것 같지는 않아.
그러니까 나도 그래.
어.
사실.
카드를 리더기에 삽입하거나 앱 카드를 스캔해 주세요.
오! 우와. 치즈도 넣었어요. 부추랑 계란이랑 같이 먹으니까 오, 생각보다 맛있었어요. 케찹을. 이게 눌린다는 게 신기해. 맛있겠죠? 맛있어. 이거 맛있겠다.